일곱 번 실패했습니까? 그럼 내가 해야지.
많이 놀라셨죠?
뭐 합성 아까? 합성 일곱 번 실패했으니까 내가 이어서 내가 이어서 뭘 만들지? 아, 막기 막을, 막기에 만들 게 없는데. 치명은 다 오초월인가? 투구, 팀명, 치명 투구, 투구랑 치명 투구 세 번 도전해봅니다. 일곱 번 실패하셨다고? 그럼 내가 딱 가가지고 투구 치명을 아리온 투구 치명을 딱 한 방에 제가 여덟 번째 받아서 대성공!
목표를 포착했다.
대성공!
와우.
<laughs> 루다이라님 못 봤나? 아, 밥이 없으시네. 안 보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<laughs> 받아고 짜증나시네. <laughs> 힘 빠진다고. 아, 내가 힘 빠지려고 했던 게 아닌데. 아, 그 의도치 않게 그렇게 됐네요. 아, 참. 그러네, 좀. 아, 아, 그, 그렇게 될 줄 몰랐어요. 아.
목표를 포착했다.
저, 내가, 내가 해야겠다. 내가, 내가 또 해야지. 지금이다. 네 번 실패. 내가 해야지. 뭐 해야 되냐. 아, 돈이 없어, 지금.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골드던전 좀 돌아야 되나? 루비까지 털었다고요? 아, 아, 그건 좀 안타까운데. 강해졌다, 나 근데. 성장던전 유월 중으로, 유월, 유월 중순? 그때 성장던전 확장 십오 단까지 나올 것 같아요. 그때 그거 나왔어요. 십오 단.